국회의원의
야, 이거
막아주십시오.
고함을 당할 이유가
세우세요.
막아주십시오.
아, 세우고요.
없습니다.
잠깐만요.
이진숙 위원장님, 요번에 가서 FCC 위원장 만나면 무슨 협약이나 MOU 체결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정책 협조를 위한 협의체 구성, 조직 간의 교류 이런 거 합의해 옵니까?
브랜든 카 FCC 위원장이 취임하고 난 직후에 저에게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이메일이 왔습니다.
합의해 옵니까? 합의해 옵니까? 경위를 묻지 않았습니다. 기본이 안 돼 있어요, 진짜.
아니, 그런데 고함치지 마십시오. 고함치지 마십시오. 저 다 듣고 있습니다.
반복을 하니까 고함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일부러 그러시는 거잖아요. 일부러.
저는
싸우자고. 막아주십시오.
국회의원의
야, 이거
막아주십시오.
고함을 당할 이유가
세우세요.
막아주십시오.
아, 세우고요.
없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퇴장시켜 주십시오. 국회의 의사 진행 방식에 대해서 협조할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의 꾸짖음을 당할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기 중단하세요. 중단하세요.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시잖아요. 제가 좀 아까 국회에 대해서 발언한 부분을 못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였습니까?
국회의원의 꾸짖음을 당할 일을 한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질문할 때 답하시면 되잖아요. 저도 소리 치고 싶지 않고 치고 나면 후회도 되고 또 상황이 되면 사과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반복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왜 질문을 안 하는데 또는 질문과 동떨어진 답을 하십니까?
아니, 저희는 판단해서 출장을 갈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아니, 그렇겠지요. 그거를 그 판단이 맞는지 틀리는지 국민께서 판단하시라고 제가 질의를 이끌어 가는 거잖아요. 왜 질의의 주도권을 뺏어가십니까?
네, 잠깐만요.
고함을
잠깐만요. 노종면 의원님.
합의를 해오냐고 물으면은 한다 안 한다 답할 수 없습니다. 이거죠.
기관장들끼리 할 이야기가 많지 않겠습니까?
네?
아니, 이진숙 위원장님, 제가 지금 노종면 의원님과 협상하고 있습니다.
예.
좀 잠깐만 계십시오.
그거는 질문이요. 왜 가십니까 했을 때예요. 안 그래요? 질문 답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되십니까?
노종면 의원님, 노종면 의원님, 잠시 우리가 호흡을 한번 하고.
상관관계에 대해서
저도 고함 친 거에 대해서 후회하고 또 고함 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드립니다.
네. 네.
근데 제발 국회 질문 답변 이 절차에 대해서 존중해 주세요.
그래서,
그리고 답변 기회 늘 말씀하시잖아요. 그 기회는 다른 방식으로 보장받으시면 됩니다.
아니,
네?
아니, 잠깐만요.
답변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저에게 답변할 기회를 주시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안 줬어요? 제가 안 줬어요?